오늘 아침 커피 한 잔의 여유, 점심에 먹은 아보카도 샐러드, 달콤한 간식 바나나와 오후에 힘을 더해줄 초콜릿, 새로 산 셔츠 한 벌, 우리가 일상 속에서 쉽게 누릴 수 있는 풍요로움들. 그러나 이는 결코 그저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이 풍요의 이면에 대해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전 세계 곳곳을 조금만 더 유심히 살펴보면 우리는 일상 속 작은 풍요 뒤에 어린 짙은 그림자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필리핀의 바나나 농장, 서아프리카의 카카오 생산지, 남아메리카의 커피 농장과 중앙아메리카의 아보카도 생산지, 그리고 아시아의 면화 생산지. 편안하고 풍요로운 일상을 만들어내기 위해 착취당하는 환경과 고통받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늘 먹은 바나나 하나를 생산하기 위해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현대의 농업, 상품 작물 재배는 단일 품종을 대규모로 생산하는 플랜테이션 농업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대규모 농장을 만들기 위해 열대우림은 불타고 나무는 베어지고 식물은 불타고 터전을 잃은 동물들도 죽음으로 내몰리게 되는데요. 망가져버린 열대우림. 한때는 다양한 동식물들의 보금자리였던 그 폐허 위로 오직 바나나 나무들만이 줄지어 들어섭니다. 가지각색 이파리와 뛰노는 동물들의 모습은 더 이상 찾아볼 수 없습니다. 마치 공장에서 찍어낸 것과 같은 바나나 나무들이 가득 늘어선 이곳. 우리가 먹는 바나나는 파괴된 열대우림 위에서 자라난 것입니다. 불가침의 공간처럼 보이는 인간의 단일 품종 대규모 생산 농업. 그러나 이는 결코 사실이 아닙니다. 단일한 작물들은 곤충들의 좋은 타겟이 되는데요. 급격히 늘어난 이 곤충들, 농부에겐 해충이 지나지 않습니다. 결국 농부는 작물의 상품성 보호를 위해 강력한 농약을 사용하게 됩니다. 그것으로 일순 해충은 사라진 듯하지만 이내 농약에 적응한 슈퍼 해충이 등장하여 더 기승을 부리게 됩니다. 어쩔 수 없이 농부는 더 강력한 약품을 사용하게 되고 이것이 또다시 해충의 적응과 농약 사용 증가의 악순환을 불러일으키게 됩니다. 이렇게 사용된 농약은 주변 환경에 악영향을 끼칩니다. 땅으로 흡수된 농약은 곧 지하수와 빗물에 섞이게 되는데요. 어느 날부터 바나나 농장 근처에는 새들이 죽어나가고 물고기가 집단으로 폐사하는 일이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플랑크톤에는 극미량만 흡수되어 문제 없어 보이던 농약이 다수의 플랑크톤을 잡아먹은 작은 물고기, 그 작은 물고기를 잡아먹어 더 큰 농약이 축적된 큰 물고기, 그 큰 물고기를 잡아먹어 어마어마한 양의 농약을 축적하게 된 새에게는 죽음의 원인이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농약, 과연 사람에게는 안전할까요? 상위 포식자로 갈수록 점점 농축되는 농약은 인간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녁 식탁에 올라온 먹음직스러운 생선구이에는 얼마만큼의 농약이 농축되어 있을까요? 농약이 섞인 물로 자란 식물과 그 곡식으로 만든 사료를 먹고 자란 소, 돼지, 닭에는 또 얼마나 많은 농축이 진행되었을까요? 이는 비단 동식물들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는 인간까지 포함한 이 지구 생태계 전체의 문제입니다. 조금 더 싸고 쉬운 먹거리를 위해 우리가 치러야 하는 대가는 농약 농축뿐만이 아닙니다. 더 강력한 농약들로도 막을 수 없는 병충해가 그것이며 가뭄과 수자원 고갈이 바로 그것입니다. 병충해로 식물 한 종이 멸종되기도 했으며 지나친 목화 재배로 인한 아랄해의 사막화 이후 주변의 어민들은 삶의 터전을 잃어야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커피와 초콜릿 같은 상품 작물이 단일하게 재배되며 주식으로 사용되는 작물이 자랄 농경지를 모두 차지해버려 식량 생산이 저하되고 수출용 농경이 주로 이루어지는 국가는 자국민의 기아와 빈곤을 겪고 있습니다. 또 열대우림이 파괴되어 이전처럼 땅이 물을 흡수하고 저장하고 흘려보내지 못해 홍수와 가뭄이 동시에 일어나는 사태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다양성을 상실한 숲, 더 이상 숲이라고 부를 수 없는 단일 작물 생산지는 인간을 위해, 인간에 의해 만들어졌지만 결국 인간을 해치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일을 막기 위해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바로 잃어버린 식물의 다양성을 회복해야 합니다. 더 이상 대규모 단일 품종 농업을 좌시해서는 안 됩니다. 이러한 행동, 어떻게 동참할 수 있을까요? 우선 플랜테이션 위주로 작물을 생산하는 다국적 식품기업의 착취적 농산물을 섭취하지 않는 것입니다. 또 그 대신 친환경 농산물을 섭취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불법적으로 자행되는 열대우림 파괴를 막고 합법적인 절차를 거치는 공정무역 초콜릿과 커피를 소비함으로 연대하는 것입니다. 또 지속가능한 의류산업을 BCI 제품 소비를 통해 지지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겐 선택지가 있습니다. 식물, 수, 생태, 환경뿐만 아니라 인간 모두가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는 선택지와 눈과 귀를 막고 망가져가는 지구와 그 대가를 감당하는 선택지. 아직 우리는 선택할 수 있습니다. 더 나은 선택을 통해 더 나은 미래를 향해 함께 나아가 보는 것은 어떨까요?